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이번에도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구독자님께서 너는 coin에 대한 정보보다는 다른 정보에 대한 내용을 너무 많이 담는 것 같다 라는 또 조언을 해주셨는데요. 저도 최대한 coin에 대한 소식을 뭐 매일마다 이렇게 그 내용 위주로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현재 어, coin에 대한 소식도 중요하지만 그게 실제 경제와 좀 밀접한 관계도가 좀 있다 보니까 그것을 뗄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좀 많이 다뤄지는 시점도 좀 있을 거예요. 왜냐, 이 내용보다 이 내용이 조금 더 중요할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 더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중간마다 아이 그거와 다르게 저의 개인적이고 매우 주관적으로 만들어지는 콘텐츠가 뭐 매주에 한 번 아니면 매주에 두 번 정도는 나갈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저도 사람인지라 어 약간의 시간적인 측면이 다 여기에다가 쏟아 넣, 넣을 수가 없거든요. 개인적인 사정과 또 회사 사정에 통해 가지고 바쁘다 보면 여유분에 대한 콘텐츠를 몇 개를 만들어 둡니다. 그러면 그때는 당연히 어, 오늘의 소식 대비보다는 그 전에 만들어놨던 기술 내용이나 정보에 대한 내용이나 경제에 대한 내용을 중간에 넣어서 그 영상을 송출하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연 설명 너무 길어서 또 한번 어, 사과 말씀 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어, 이야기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국의 소식으로는 백악관 대변인 인플레이션 가능성에 대한 심각성에 인지하고 있다라고 발언이 나왔고요. 미국 송유관 시설 폐쇄에 따른 휘발유 가격 급등이 인플레이션 전망에 영향을 미쳤다는 의견에 동의하는 한편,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추가를 보게 되면 세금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영향도 좀 있겠죠. 왜냐, 요새 이에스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순수하게 인플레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안 된다라는 점을 콕 집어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가 장기적인 경제 성장을 위해 연준의 정책적 지원이 유지될 것이라고 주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백신 접종 확대 및 재정 부양책에 힘입어서 이십일 년도 경제는 크게 성장할 것을 강조하며 기존 전망치보다 칠 퍼센트 경제 성장률을 제시했으며 사월의 고용 보고서에 대한 실망감을 표현하는 반면 특이한 현상의 가능성이 높다며 향후 여름 기점의 고용 회복 추세가 강화된다. 즉 고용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것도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점도 좀 유심하게 볼 필요성이 있겠고요.
접종 확대에 대한 또 언급도 나오기도 했죠. 예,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면 한 번 더 고려를 해보겠다라는 이야기도 나왔으니까 그 시점에도 또 코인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연준 이사가 인플레이션 상방 위험을 예상했지만 지속적인 요인이 될 수 없다라는 분석치를 내놨고요. 어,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크게 상회할 경우에만 추가적인 옵션 카드를 꺼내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중국의 소식으로는 사월에 피피아이 예상치가 육 점 오 퍼센트 상회했다라는 소식과 달러 인덱스 추이는 구십 점 일팔을 기록했다라고 하는데요. 연준의 주요 인사들의 통화정책 관련 완화적 발언이 주목되는 가운데 독일의 선행지수 호조와 원자재 가격 랠리가 유로화의 캐나다 달러 강세와 달러 인덱스는 약보합에 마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cbdc 성격과 현황에 대해서 어, 뭐 주말 시간이나 아니면 중간에 또 제가 영상을 피치 못하게 못 찍었을 때 중간마다 아마 이 영상이 나갈 것 같아요. 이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 코인에 대한 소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아이 거래란 정확한 타이밍 빠른 거래 가능하는 측면이 좀 있다. 일종의 시스템 트레이닝 봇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어, 시스템 오류가 발생한 빗썸 업비트 원인은 트래픽 폭증이 있다. 즉 요새는 클라우드를 많이 쓰다 보니까 클라우드의 여유 부분이 좀 부족하거나 어떠한 그쪽에 대한 옵션 조건 이상이 넘어갔었을 때는 그냥 거기에서도 셧다운을 시켜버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시스템 오류 부분은 뭐, 뭐 아무래도 이번에 그만큼 어, 유저가 많이 그리고 그만큼 이용자가 많이 늘었다라는 측면으로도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으로 이세돌 알파고 엔에프티 낙찰자와 바둑 한판 두고 싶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블록체인 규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라고 나왔습니다. 블록체인 기업과 투자자들은 블록체인 관련 규제가 강화가 되며 업계가 큰 타격을 받을 것을 우려를 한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규제가 완성이 되면 이걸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이제 도입된다, 뭐 요렇게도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이티에프 투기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과연 오월달은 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블록원이 요새 연내 거래소 설립 발표가 나왔는데 요건 조금 이따 가장 뒷부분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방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으로 이베이 플랫폼 내에서 엔에프티 서비스 정식 도입하겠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가상자산 먹튀 또 터졌다, 피해 금액 천억 원대 이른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현재 육백칠십여 명의 피해자 오픈 카톡방이 만들어지고 서울 동부지검에서 고소장이 접수가 됐는데 이 돈은 거의 못 찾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찾아서 들어갔다라는 내용이 거의 가뭄에 콩나듯 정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시총이 글로벌 자산 십사 위 삼성보다 높다라는 내용과 그 다음으로 이더리움 시총이 자산 십삼 위 비자를 추월했다. 그만큼, 그만큼 계속 계속 이더리움이 올라가고 있는 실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오비 코리아에서 시장 분석 내용이 나온 게 있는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어, 디파이 코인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여주면서 이더도 같이 올라온 것 같다. 그래서 도미노 영향도 같이 끼친 것 같다라는 내용과 그 다음으로 디파이 코인들이 급등을 보여주면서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그게 언파이낸스 와이파이가 약간, 어, 가장 비싼 또 자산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레이어 투에서는 최근에 보게 되면 가장 두드러지는 게 오미세고 쪽이 최근에 레이어 투에 관련된 또 새로운 소식이 어, 어, 어제 정도에 또 업데이트가 됐던 소식이 하나 나온 게 있더라고요. 그거 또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폴카닷은 어, 에코체인 전반적으로 삼에서 사 퍼센트 반등을 해줬고, 특히 쿠사마가 십일 퍼센트 급등을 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오스에 대한 내용이 블록원의 블러시 글로벌을 출시를 하면서 조만간에 거래소에 대한 가능성으로 상당히 이오스가 활용도가 더 많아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다라는 측면을 좀 알 수가 있었던 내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파파존스가 영국 소비자 대상 십 파운드의 비트코인 증정 행사를 하겠다라는 마케팅적을 잘 녹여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히려 최근에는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유저가 좀 많이 늘어나는 쪽은 이런 것도 같이 연동해서 하면 폭발적으로 판매 비중이 늘어났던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립토퀀트 대표가 이더 보유량 감소, 매도 압력이 완화되고 있다. 트위터를 통해, 어, 파생상품, 현물거래소 모두 이더리움 보유량이 감소했고, 어, 유동성 경색이 심화가 됐다. 즉 이것으로 인해서 앞으로, 어, 중앙화에서 이더리움이 이탈하고 있다라고 또 말하기도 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미국 crypto 기업 연합이 토큰 증권 해당 여부에 평가 프레임워크를 마련했다라고 하는데요. 음, 여기에는 디지털 자산 방식, public sale, private sale, 채굴, airdrop, 권리, 배당, 거버넌스 참여권, 이익에 대한 기대 유무가 다 포함이 됐는데, 제가 요 내용을 봤습니다. 보니까 웬만한 건 다 들어가져 있더라고요. 예, 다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뭘 깔 게 뭐 그런 게 없습니다. 예, 그냥 다 들어가져서 음, 그냥 그런가 보다 라고만 그냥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CryptoQuant stable coin 거래소 평균 유입량이 이 년 내 최대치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디지털 위안화 어플 월렛 인터넷 은행 옵션이 추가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여기에서 자료를 보시게 되면 글로벌 외환 보유액에서 각국 통화 중 비중을 보게 되면 달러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유로, 엔화, 위안화인데, 위안화가 cbdc를 하려고 하는 방향성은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는 위안화에 대한 기축의 순위를 달러를 위상을 꺾겠다라는 언론 보도는 좀 다르고요. 오히려 유로화와 엔화를 제끼기 위한 측면이 훨씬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파워가 아직도 세긴 세다라는 건 이미 어, 미중 무역 전쟁이 일어났었을 때 중국에 대한 그런 어, 상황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을 좀 보실 필요성이 있거니와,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게 되면 어, 그 전에 이천십팔 년도 때에서도 이미 알리페이, 위챗페이 등등이 어, 기존 테스트와 또 제휴를 맺었던 부분도 있습니다. 예, 사용 방식은 거의 비슷해요. 예, 비슷합니다. 이런 걸 갖다 대서, 이런 걸 갖다 대서 띡 대면 여기서 다 화-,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알리페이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형태로 결제를 하는데 너무 편하거든요. 예, 이 초록색이 위챗, 파란색이 알리페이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편하기 때문에 이 점도 좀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테더가 이오스 네트워크에서 삼천만 테더를 발행을 했다라고 하는데 chain swap 부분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정말 이오스가 많이 쓸 것 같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bullish에 대한 측면에 대한 성공 여부는 어, 조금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bullish는 제일 많이 쓸 것 같긴 해요. 그냥 결과론적으로는 그 다음 부분을 좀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중간마다 어, 매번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제발 좀 힘을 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명이 아직도 부족합니다. 제발 이만 명 한 번만 더, 조금만 더, 그리고 제발 이 생태계를 위해서라도 좀 힘을 다뤄주셔야 이슈화가 만들어지고 언론에서는 또 이십만 명을 돌파하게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획 보도가 나가야 할 것입니다. 제발 좀 힘을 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제가 백부 토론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영, 그런 내용이 좀 다뤄졌다고 하는데, 보고 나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어, 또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체인 파트너스가 사 년 만에 체인저 신사업 디지털 자산을 발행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게 성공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음, 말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클래식 전문가라고 해가지고 뭐 써놨던 내용이 있어요. 출처는 없습니다. 예, 출처는 없어요. 보게 되면 중장기적으로 많이 올라갈 것 같다 라는 부분으로 뭐 일곱 가지 내용을 이렇게 쭉쭉쭉 써놨어요. 눈으로 어, 좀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때문이죠. 잠깐 정지를 해놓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미국의 엔에프티 시장이 일 분기에 이십 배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엔에프티가 성장을 해도 이더가 올라가고 디파이가 회복을, 디파이가 한 번 더 성장해줘도 이더가 올라갑니다. 네, 그런 측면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요 이야기는 잠깐 했었고, 그 다음에 넘어가고, 자, 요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xrp 레저 준비금 변경안 제안, 네, 이십 엑스알피보다 십 엑스알피로 좀 조정을 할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이 제안은 레저 지갑을 활성화할 때까지 최소 이십에서 십 엑스알피까지 낮추자라는 의견이 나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자, 이게 이제 플레어 네트워크랑 또 연관성이 있는데요. 이 플레어 네트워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간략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굳이 어, 이런 내용이 잘 나와져 있는 부분은 바이낸스 아카데미 쪽을 통해 가지고도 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개인 블로그 들어가셔서 보셔도 됩니다. 보게 되면 여기에서 요약본이 나와져 있죠. 이더리움과 xrp 레저와 네트워크 사이에서 양방향 연결 통로를 구성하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게 엑스알피도 smart contract를 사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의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짤막하게 이야기를 하면요. 그럼 플레어 네트워크에서도 이제 튜링 완전 smart contract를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이 플, 어, 그것으로 인해서 또 느낄 수가 있는 게 staking으로 인해서 엑스알피에 대한 물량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안 나오게끔 장치적 역할이 또 되어주다 보니까 또, 어, 어, 그만큼 물량이 묶인다라는 건 시세를 좀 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측면이 되겠죠. 그리고 스파크 토큰이라는 건 무엇이냐라고 보게 되면 담보, 오라클, 거버넌스 뭐 이렇게 짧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프엑스알피 토큰은 무엇이냐? 플레어 네트워크 상에 뭐 신뢰가 필요 없는 xrp 토큰을 나타내는 건데요. 뭐 smart contract를 통해 산성 및 회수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엑스알피와 에프엑스알피와 일 대일 pegging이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개인 블로그도 내용 뭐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예, 보게 되면 잘 써놨죠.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눈으로 또 눈도장 또 찍어가지고 보실 분들이 계실까봐 뭐 요렇게 한번 어, 또 남겨드리는 부분이고요. 요, 요 내용은, 요 내용은 따로 커뮤니티에다 따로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라고, 도움 되시라고 어, 드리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바이비트 클라우드 채굴 출시 예정. 채굴에 대한 방향성도 여러 가지 모델링을 채택을 해서 돌려고 하는 게 좀 눈에 들어온다라는 부분과, 미국의 네브래스카주가 은행 암호화폐 수탁 허용법 초안이 통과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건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예, 의미가 있고요. 상당히 어, 앞으로 어, 이런 수탁 쪽으로 인한 어, 파급력이 꽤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하이오주와 좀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는 쪽인데요. 네브래스카도 거의 비슷합니다. 보게 되면은 여기 중간에 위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 한번 공화당 쪽이 가장 많은 좌석을 갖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주요 내용을 또 보게 되면, 자, 자, 독일계 주민이 많다. 정착했고 체코, 스웨덴, 영국계 주민들도 많고, 그리고 흑인들이 대부분 오마하에 살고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특징적인 부분은 리하이에서, 이 주의 도시 리하이에서는 도넛에 구멍을 뚫는 게 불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미식 축구가 대동단결이고 깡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농업과 축산업이 주류 사업이고, 어, 옥수수 쪽을 많이 키운다라고 하네요. 옛날에 오하이오주나 이런 쪽에서 많이 해서 실질적으로 이쪽에 어, 생각보다 이렇게 이런 암호화폐 쪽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꽤 있을까라는 측면이 오히려 부정적으로 제가 의견을 많이 남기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그만큼 기술력이 안 되다 보니까 아, 이런 쪽으로에 대한 신사업을 좀 키워가서 이쪽에 대한 주를 조금 더 성장을 하기 위한 동력일 것 같은데, 그게 인터넷 상태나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부족하고 인프라 같은 쪽도 약간, 어, 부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 주에 대한 또 국민소득에 대한 소득률 추이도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보았을 때 좀 부정적인 의견을 드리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또 되면서 또 새로운 생각을 또 해보기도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새로운 쪽의 먹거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이런 거를 도입을 하면서 또 custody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custody 쪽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쪽에 은행이 또 여러 가지 이쪽에 은행이 이쪽만 있는 게 아니죠. 다 연합체계이다 보니까 어, 또 custody는 custody 나름대로 또 의미가 있지 않겠냐라는 측면으로 또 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제드 맥켈럽이 이 주 동안 이억 오천구백만 엑스알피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만 더 팔면 이제 거의, 거의 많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마 올해 거의 끝나갈 때쯤에서 내년까지 팔, 내, 한 이 년 정도 더 팔면 거의 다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마지막 소식으로 이오스 현재 읽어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라는 내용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에 정리를 해드린다라고 했죠. 이오스 이천이십일 년도 과거에 문제가 있었냐? 당연히 모든 알트코인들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벌금도 내기도 있었고 비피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다, 다 문제가 많이 있었죠. 그 다음에 미디어는 과정이 있었냐? 조금은 과정이 있고 해결은 됐냐? 어, 해결이 됐었고, 그리고 리소스는 사월 팔일부터 전원공급 모델이 활성화되고 개발자 도구 부족 부분은, 어, 기술 표준이나 코드 다 재창조되었고, 어, 그리고 계정 생성에 대한 부담은 메타마스크, 이더리움 같은 수수료 모델을 작업할 것으로 보여진다 라는 내용과, 그리고 프로젝트 지원에 대한 커뮤니티 자금 없다. 여름철 이오스 커뮤니티에 대한 두 가지 새로운 자금을 어, 곧 갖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에덴은 이오스 프로젝트 사용하는 부분의 연구 기반으로 한 새로운 민주적 자금 조달 방법으로 곧 나온다고 합니다. 뭐 여기서 볼 수 있는 대목은 이 에덴이라는 커뮤니티 안에서 뭐 나올 수 있는 게 여기에서 대부분 자금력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인물들이 대거 많이 공개가 되고, 여기서 얼마만큼 어, 월가에 대한 참여율이 상당히 좀 되는, 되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많이 들어올 것이냐 아닐 것이냐도 상당히 중요하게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올해 여름 이오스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가-, 어, 개발을 장려하고 지원할 새로운 커뮤니티 기반의 이오스에 갖게 될 것이며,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개발자와 제작자 보조금, 현상금 요청을 환영하게 될 것 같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또 사월 이십이일 날 이오스 참여하기 위해서 참여들 자들 간의 경제적 정렬을 높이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뭐 출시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합니다. 어, 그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bullish 글로벌 프로파일 부분에 대한 어, 상당히 언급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게 테이커 수수료가 영 퍼센트가 될 거라고 하니까 상당히 의미가 있고 많은 부분이 좀 쓸 것 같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마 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한국의 이오스 토큰 홀더 연합회 발조라고 해서요. 이게 업비트 콜드 월렛에 구천육백만 개 토큰이 있으며 이는 이오스 블록체인 위에서 존재하는 이백사십여 개 어카운트의 압도적인 일 위를 자랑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업비트의 압도적인 투표력이 커뮤니티 의중을 반영해서 정당하게 행사를 한다면 그가 이오스에 지배해왔던 아, 악화적인 부분의 게임의 룰이 바뀌게 될 것이니까 괜찮지 않겠냐 라는 이오스 커뮤니티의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이 점을 좀 잘 보시고, 그리고 뭐 여기서 어, 영상으로 얘기해 드릴 수 없는 부분은 있기도 하지만 이오스에 대한 아직 또 대형 호재가 한 몇 개가 더 남아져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상대적 대비 상당히 많이 안 올라간 또 코인이기도 하니까 좀 유심하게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어, 불리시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듣기로는 원래 상반기에 예정으로 되어져 있는데 뭐 이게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근데 중후반으로 좀 미루어졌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미 여러 가지 내용이 공표가 됐기 때문에 아마 정확한 날짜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서 스펙을 통해서 이제 상장을 할 거라고 합니다. 테이커 수수료가 영이고 명목 화폐 지원과 이오스 상장, 이오스 거래 페어 지원, 이십사만 개 비트코인 이오스 프로파이 부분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점, 그리고 coinbase 바이낸스 씹어먹을 만한 여유 자금력, 그리고 이오스가 바이낸스 비엔비 같은 역할을 수행을 할 것 같다라는 내용, 그리고 이오스 프로파일 서비스 출시할 당시 상당히 더 많이 올라갈 것 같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전략 투자자와 어드바이저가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여기에서 포인트는 무엇이냐, 이미 공개된 전략적 투자자와 어드바이저가 아니고 월가에서 추가적으로 더 들어올 수 있냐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bullish 전략 투자자 및 어드바이저가 피터 틸, 어, 실리콘밸리 벤처캐피탈, 페이팔 창업자, 엔젤 투자자.
부분이고요. 리차드 리라고 해서 어, 퍼시픽 센츄리 그룹의 설립자이자 회장이고 어, 포브스에 선정이 됐고 홍콩에서 가장 부유한 사업가 이십 위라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오조 원 정도가 되고 최대 부자 리커싱의 아들이라고도 하네요. 앨런 하우드, 영국의 억만장자 헤지펀드 매니저이자 어, 순자산이 육억 달러 정도가 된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티안 앵거마이어가 크립톨리지 창업자로 독일에서 가장 부유한 천 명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프엠 자산관리라고 해서 금융서비스 및 기술 부분에 대한 특별한 전문 지식을 갖춘 전문 투자관리사, 홍콩의 증권 및 선물위원회로 자산관리자로 라이센스를 확보를 했고 어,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블록원 부분이 들어가져 있고요. 스팩을 통해서 중만에 아이피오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스팩은 이제 뭐 기존에 뭐 국내 주식을 조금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은 뭐, 뭐 이런 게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바다로 일 호, 뭐 바다로 십칠 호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름이 가칭으로. 그러면 거기를 어, 원래 상장이 되어져 있는 것을 스팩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아이피오를 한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이론적인 부분을 그냥 읽어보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알 수 있는 대목은 무엇이냐면, 자, 홍콩의 자본력도 들어갔고, 그리고 미국의 자본력도 일부 들어갔고, 그 대신 중국의 자본력이 좀 더 많이 들어갔다는 걸 대충이라도 알 수 있는 부분이 느껴집니다. 음, 제가 따로 알아보았을 때도 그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재미난 현상이 있을 것이다. 왜냐, 미국과 중국의 지금 시드가 넘쳐나져 있는 실정에서 미중에 대한 측면에 대해서 상당히 어, 그만큼 어, 뜨거운 어, 비트코인의 뜨거운 관심도를 보여주고 있는 실질, 실정과 돈에 대한 그런 흐름도, 이 관심도와 또 돈에 대한 흐름도 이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